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방송영상과 정현석입니다.
용미진?
자기소개부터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대경대학교 연극영화과에 재학 중인 박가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몇 가지 인터뷰를 들어갈 건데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연기에 어떠한 계기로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지 궁금해요.
뭐 특별한 계기는 없고 그냥 티비에 나오는 배우들이 멋져 보여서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번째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요즘 과에서는 어떤 작업을 하고 있나요?
저희 지금 연재작으로 햄릿 하고 있어요.
그럼 혹시 햄릿의 줄거리를 조금만 간추려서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햄릿이 덴마크 왕자예요. 근데 그 아버지가 삼촌한테 살해를 당해요. 근데 이제 유령이 나타나서 그 아버지가 살해된 이야기를 햄릿한테 해주는데 그 아버지를 죽인 사람이 자신의 삼촌인 거죠.
음,
근데 그 자신의 어머니가 그 삼촌과 재혼을 해요. 그런 거에 충격을 먹어서 이제 삼촌한테 복수하는 그런 과정을 담아낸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어떤 역할을 맡으셨나요?
저는 거트루트, 햄릿의 어머니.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이 있나요, 혹시?
지금 제 나이에서 뭔가 햄릿 그 아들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게 힘들더라고요.
아,
그럼 거트루트를 하기 위해 노력하거나 했던 일들?
일단 왕비기 때문에 그런 왕비의 기품을 좀 살리기 위해서 걸음걸이라든지 말투 이런 걸 좀 연구를 하는 중이에요.
음. 음. 그러면 나한테 하고 싶은 말 그런 거 혹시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그냥 연극이나 영화계를 불문하고 그런 계통의 영향력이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어요.
이 연기를 꿈꾸는 신입생들한테 하고 싶은 한마디.
어, 그냥 즐겼으면 좋겠어요. 학교에 와서. 이렇게 너무 막 경직되어 있고 사실 일 학년 딱 들어오면 진짜 모든 게 새롭고 대학교라는 공간 자체가 새롭잖아요. 그냥 자신의 끼를 다 분출했으면 좋겠어요.